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정동균 후보님 교육을 주제로 5분 이내로 주도권을 갖고 토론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1분 이내로 소주제에 대한 기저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진행해 주세요.
실제 민선 7기 들어와서 교육 예산을 보니까 1%였습니다. 민선 7기 들어와서 국민에게 한 약속이 3%까지 확대하겠다고 했는데 실제 전체 예산이 늘어남으로 해서 약 2.5%까지 올라갔는데요. 그래서 혁신교육센터를 통해서 도시와의 교육 격차를 줄여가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뉴노멀 시대에 교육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지역의 아이들이 지식만을 놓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 사회생활 하면서 또 사회에 진출해서 인생을 얼마나 스스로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가르치는 겁니다. 즉 사회성이라고 그럽니다. 저희가 주목하는 것은 의장님도 같이 하셨지만 생활 속 독서문화 공간입니다. 실제 민선 7기에서 생활 속 독서문화 공간을 통해서 우리 마을의 어르신들이 또 아이들이 책을 통해서 인성과 지성을 갖추게 하는 것들을 만들어 갔는데요. 그 부분이 민선 7기 마지막에 예산이 전부 다 삭감됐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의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말씀 듣고 싶습니다.
예, 생활 속 문화센터, 독서문화센터는 뭐 우리 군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좋은 제도입니다만은 그 제도가 우리 국민들에게 이렇게 공감대를 얻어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제 우리 군 주도로 마을에 찾아가서 마을을 만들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특히 마을에다가 책을 갖다 비치해 놓고 제가 나중에 확인을 해봤습니다. 몇 군데를. 특히 서종 지역 가서 확인을 해보면 그것이 이렇게 뭐 보여주기식 아닌가라는 느낌이 올 정도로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 마을에서 그것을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웠다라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마을 내도 중요하지만은 그 수요가 제대로 된 곳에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것을 일시 정지한 겁니다. 그것이 나쁜 제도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제가 부연 설명 드리겠습니다. 실제 독서문화 공간은 저희가 한 38개 정도의 마을에 다 책을 도서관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아니고 200권, 300권 마을에서 필요한 도서 목록을 기재해서 우리한테 주면 책을 저희가 사서 드리는 건데요. 실제 그 속에서 마을 스스로 주민들이 책을 대여하고 또 그곳 부녀회장들이 그걸 관리하고 있는데요.
양평이라는 곳이 면 단위의 도서관이 있습니다. 양평에는 중앙도서관, 어린이도서관이 있고요. 양서, 또 용문, 양동, 지평 부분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면적으로 보면 책을 보러 나올 수 있는 교통 인프라가 되어 있질 않습니다. 그러나 주민들이 모여 있는 곳에 책을 저희가 갖다 드림으로 해서 가까운 곳에서 내가 필요한 책을 돈을 들여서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갖다 드린 책을 읽고 보고 또 전문 서적까지 요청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핵심은 도서관이 필요한 사람들을 오라 할 것이 아니라 책을 갖다 드릴 테니 그곳에서 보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독서문화 공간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왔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혁신교육센터를 통해서 1인 1악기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습니다. 실제 처음에는 학교 현장에서 선생님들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진행이 좀 어려웠었지만 민선 7기 3년차 들어가면서 아이들의 기초학력이 늘고 또 아이들의 악기를 다뤄가면서 선생님이나 학부모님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추가로 이제 고가의 악기를 저희가 사다 드릴 수가 없으니까 추후에는 각 학교가 옛날에 구매했던 그런 악기들을 다 모아서 우리가 수리를 해서 악기은행을 해서 학생들이 고가의 악기도 대여해서 쓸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데 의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1인 1악기를 만들어 가지고 한다는 것은 지금도 옥천초등학교 또 강상초등학교에서 이미 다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좋은 제도고 그래서 함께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시간이 다 됐습니다. 토론 진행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오늘 후보자 토론회니까요. 상대방에 대한 호칭은 군수님이나 군의의장님이 아닌 후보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주도권 토론인 만큼 많은 주제를 소화하기 위해서 상대 후보의 발언을 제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시면 이런 방법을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교육 문제를 주제로 해서요. 전진선 후보님 주도권 토론 5분 내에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양평 교육은 다양합니다. 어린이 유아교육에부터 초등학생 교육, 중학교 교육, 고등학생 교육, 또 성인 교육까지 여러 방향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교육의 중요성은 과연 인성교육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고등학생들이 대학을 가는 것이 어디냐라는 것이 또 부모 학부모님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혁신교육 현장에서 많은 교육 노력을 해왔지만 마지막에 우리 학생들이 대학을 가는 문제에 가장 어려움을 또 그것에 가장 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군수님, 그 양서면에 양서고등학교가 있죠. 양서고등학교의 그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좀 양서면, 우리 양평군의 양서 고등학교가 있다는 것도 큰 자산이기도 한데 사실은 안타까운 것은 외지인이 다수라는 것이죠. 이제 그 양서고등학교가 네,
예, 예, 그 양서초등학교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바로 그 말씀입니다. 양서초등학교의 졸업생들이 양평군의 브랜드 가치를 얼마만큼 올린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상당히 많은, 나중에 대학을 가고 정치인이 되고 지금도 국회의원이 되신 분 한 분 있습니다. 그분의 출신 고등학교가 양평에 있는 양서고등학교로 나옵니다. 그 양서고등학교에 대한 지원이 우리가 과연 얼마큼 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우리 고등학교 졸업생들에게 그동안에 장학금도 주고 이렇게 했었는데 양서고등학교 학생들이 배제돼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글쎄 양서고등학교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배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고등학생들, 특히 학생들이 양평에 와서 공부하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그런 형평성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지적 한번 해드립니다. 다음 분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양평읍과 동부 서부로 나누면 동부에 있는 고등학교나 중학교는 지금 학생 수가 적어서 지금 학교를 운영하지 못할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등학교에 특성화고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우리 고등학교 동부 지역에 있는 고등학교는 특성화 시설, 특성화에 맞는 그 학과를 신설해서 고등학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등학교에 통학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생들이 양평읍에서 지평이나 저쪽 청운이나 이쪽으로 학생들이 다 양동이나 갈 수 있는 그 통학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 통학권을 좀 늘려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양평에 있는 학생들이 동부권 학교로 인위적으로 가는 일은 거의 드물 것 같고요. 특성화 고등학교 중에 청운고등학교는 뭐 축구, 또 양동고등학교도 축구, 단월중학교는 야구, 축구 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개인적인 그 학생들의 양평서 가는 인원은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교통을 지원하는 건 좀 검토해 볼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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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이제 지평고등학교나 저쪽에 양동고등학교에 지금 양평의 학생들이 많이 갑니다. 특히 지평고등학교도 그 보건학과를 만들어 가지고 많이 가고 있는데, 지난번에 그 양평 지평에 셔틀버스를 만들어 가지고 용문에서 그 통학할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니까 학생들이 더 많이 갔다는 얘기를 제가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양평의 그 많은 학생들이 양평 내에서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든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통학시설을 만들어주고 기숙사를 확충해주고 지원해준다는 것은 우리 군의 어떤 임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종에 가면 고등학교가 없어서 서종의 학생들이 인근 그 남양주로 이제 진학을 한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서 거기에 지금 고등학교 신설 추진 위원회가 구성된 거 군수님 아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이곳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지역에서 공부한 학생들이 우리 지역에서 다시 상급학교에 진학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원해 주는 것은 우리 정치인들의, 우리 군의 어떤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신설 문제, 동부권 특성학교 문제, 그 다음에 학생들의 어떤 형평성에 맞는 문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교육 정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